혹시 요즘 무릎이나 허리가 예전보다 더 자주 아프지는 않으신가요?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하고 그냥 넘겨버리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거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약 먹으면 괜찮아질 줄 알았는데 다시 느껴지는 통증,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우리 신체 부위 중 세 곳을 하루 삼 분만 정확히 눌러주시면 단 며칠 만에 걸을 때 뭔가 다르다고 느끼시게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그런 변화가 생기는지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난 이십 년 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의 통증 이야기를 들어왔습니다. 통증을 느끼는 대부분의 어르신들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이 들면 원래 아픈 거 아니야? 약 먹으면 되지 뭐. 고질병인데 참고 살아야지. 정말 그럴까요? 아닙니다. 통증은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어딘가 균형이 무너졌다는, 어딘가 긴장이 쌓였다는 바로 그 신호 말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신호를 무시하십니다. 아들, 딸 걱정 끼치기 싫어서 병원 가기 귀찮아서 그냥 참고 견디십니다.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일어설 때 무릎에 힘이 풀리거나 허리가 펴지지 않아 꼼짝 못하게 되는 겁니다. 저희 아버지도 늘 괜찮다 괜찮다 하시다가 결국 치료 시기를 놓쳐버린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 세 군데 신체 부위를 문지르거나 부드럽게 마사지하며 자극하는 것인데요. 특별한 도구도 필요 없고 하루 삼 분이면 충분하니까 집에서 천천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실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세 군데 신체 부위는 첫 번째, 허벅지 앞쪽, 두 번째, 발바닥 한가운데, 세 번째, 무릎 뒤 오금입니다. 바로 이 세 곳을 문지르고 마사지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무릎이 아픈데 왜 허벅지를 풀어야 하고 허리가 아픈데 왜 발바닥을 눌러야 할까요? 바로 여기에 핵심이 있습니다. 우리 몸은 따로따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전부 연결되어 있습니다. 허리와 무릎, 골반과 발목이 하나의 줄처럼 이어져 있습니다. 왜 하필 이 세 곳일까요? 사실 우리 몸에는 통증을 일으키는 부위가 수십 군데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곳은 특별합니다. 첫째, 전신에 영향을 주는 핵심 연결점이고, 둘째, 집에서 혼자서도 쉽게 찾을 수 있으며, 셋째, 자극을 주어도 위험하지 않고 안전한 곳입니다. 그래서 통증을 일으키는 수많은 신체 부위 중에서 딱 이 세 곳만 선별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무릎이 아프다고 무릎만 주무르면 그 순간은 시원하지만 며칠 지나면 또 똑같이 아픕니다. 왜일까요? 무릎 통증의 진짜 원인이 무릎이 아니라 허벅지 긴장 때문일 수 있거든요. 또 허리 통증의 진짜 원인이 허리가 아니라 발바닥에서 체중을 받는 방식의 문제 때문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에서 이 세 곳이 전신 통증 패턴과 깊은 연관이 있다고 확인됐습니다. 현대 재활의학에서도 근막, 즉 우리 몸을 감싸는 막들이 전부 연결되어 있다는 이론을 통해 같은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따라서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임상에서도 실제로 활용되는 검증된 방법이라는 겁니다. 물론 이게 병원 치료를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통증이 심하시거나 갑자기 다리 감각이 이상하시거나 열이 나거나 붓는 증상이 있으시면 반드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하지만 만성적으로 뻐근하고 약을 먹어도 다시 돌아오는 그런 통증이라면 오늘 방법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첫 번째, 허벅지 앞쪽입니다. 먼저 실제 사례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인천에 사시는 칠십 대 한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어깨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온몸이 아프셨습니다. 병원 가면 물리치료 받고 약 받아 드시면 며칠은 괜찮으신데 일주일만 지나면 또 똑같이 아프셨답니다. 그러다 보니 점점 약에만 의존하게 되시고 약 먹는 게 습관이 되셨답니다. 어느 날 물리치료사 선생님이 허벅지 앞쪽을 만져보시더래요. 그런데 그곳이 돌처럼 딱딱하게 굳어 있으셨답니다. 선생님이 그러시더래요. 바로 여기가 전신 통증 문제의 시작점일 수 있다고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매일 허벅지 앞쪽만 집중적으로 풀어주셨는데 신기하게도 어깨 통증이 줄어들기 시작하더래요. 그 다음엔 허리가 펴지는 느낌이 들고 무릎도 덜 뻐근해지셨답니다. 이 어르신은 십 년 넘게 약을 먹고 물리치료를 받았는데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는 줄은 몰랐다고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다행히 지금은 약을 절반으로 줄이셨고 손주들 데리고 공원 산책도 다니실 정도로 건강해지셨답니다. 가끔 뻐근하면 스스로 이 부위를 눌러주시면서 통증을 관리하고 계신데요. 그렇다면 허벅지 앞쪽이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허벅지 앞쪽 근육은 골반뼈에서 시작해서 무릎 아래까지 쭉 이어지는 긴 근육입니다. 그래서 골반과 허리와 무릎을 모두 연결하는 아주 중요한 근육입니다. 이 근육이 딱딱하게 굳으면 어떻게 될까요? 골반이 앞으로 기울어집니다. 골반이 기울어지면 허리가 과도하게 꺾입니다. 허리가 꺾이면 무릎이 뒤로 젖혀지면서 무릎 앞쪽이 당깁니다. 이렇게 연쇄 반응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허벅지 앞쪽만 잘 풀어줘도 골반, 허리, 무릎이 동시에 영향을 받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허벅지 앞쪽을 풀고 나면 허리 펴기가 훨씬 편해졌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어디를 눌러야 할까요? 먼저 의자에 편하게 앉으세요. 그리고 양쪽 골반뼈를 만져보세요. 양손을 허리에 올리면 딱딱한 뼈가 만져지시나요? 거기서 무릎 방향으로 쭉 내려오시면 됩니다. 골반뼈에서 무릎까지를 삼 등분 했을 때 위에서 삼분의 일 지점, 바로 그곳입니다. 손가락 네 개를 가지런히 모아서 그 부위에 대고 지그시 눌러보세요. 뭔가 뻐근하고 묵직한 느낌 드시죠? 바로 여기입니다. 이제 자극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엄지손가락으로 그 부위를 누르세요. 아프게 누르는 게 아닙니다. 시원하다고 느껴질 정도로만 일정하게 눌러주는 겁니다. 그리고 좌우로 천천히 문지르세요. 오 센티미터 정도만 왔다 갔다 하시면 됩니다. 한쪽 다리 일 분, 반대쪽 다리 일 분, 총 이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때 호흡을 천천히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근육을 풀어주세요. 처음엔 좀 뻐근할 수 있는데 며칠 하시면 점점 부드러워집니다. 이렇게 하시면 골반이 바로 서면서 허리 부담이 줄어들고 무릎 앞쪽 당김도 완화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틀, 사흘 만에 뭔가 다르네 하고 느끼십니다. 처음 며칠은 이렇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실 때 평소보다 허리 펴기가 조금 덜 뻐근합니다. 일주일쯤 지나면 오래 앉아 계셔도 허리가 덜 굳는 걸 느끼십니다. 그런데 이 주, 삼 주가 지나면 계단 오를 때 예전보다 무릎에 힘이 덜 들어가는 걸 확실히 느끼실 겁니다. 두 번째, 발바닥입니다. 부산에 사시는 칠십 대 후반의 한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허리 디스크로 오래 고생하셨습니다. 오래 서 계시는 걸 너무 힘들어 하셔서 집안일 하시다가도 자주 앉아서 쉬셔야 했고 장보러 가실 때도 지팡이를 짚으셨답니다. 물리치료도 받고 주사도 맞았는데 효과가 오래가지 않으셨어요. 그러다 한 치료사 선생님이 발바닥을 확인해 보시더래요. 그런데 발바닥이 너무 딱딱하게 굳어 있고 아치 부분이 거의 무너져 있었답니다. 그래서 매일 발바닥만 집중적으로 자극해 주셨는데 이 주일쯤 지나니까 서 있을 때 불편함이 확 줄어드시더래요. 이제 지팡이 없이도 걸을 수 있게 되셨고 장보러 가실 때도 훨씬 편해지셨답니다. 이 어르신이 그러셨어요. 허리가 아픈데 발을 만지니까 좋아지는 게 신기하다고요. 지금은 혼자 장도 보시고 집안일도 수월하게 하신답니다. 한 달에 한두 번씩 발바닥 관리하시면서 지금도 건강을 유지하고 계십니다. 발바닥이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발바닥은 우리 몸이 하중을 받는 곳입니다. 여기서 체중 분배가 잘못되면 발목, 무릎, 골반, 허리까지 전부 영향을 받습니다. 발바닥에는 신경과 근막이 집중적으로 모여 있어서 여기를 자극하면 통증을 줄여주는 물질이 나오고 자세와 걷는 방식도 바뀝니다. 실제로 발바닥 자극만으로도 허리 통증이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럼 따라하세요. 발바닥을 뒤꿈치, 발바닥 가운데 발가락으로 이렇게 삼 등분 했을 때 앞쪽 삼분의 일 지점, 발바닥에서 움푹 들어간 그 부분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용천혈이라고 하고 재활의학에서는 발아치 중심 자리라고 합니다. 자, 한쪽 발을 반대쪽 무릎 위에 올리세요. 그리고 엄지손가락으로 발바닥 아치, 쉽게 말하면 발바닥 중앙에 움푹 들어간 그 부분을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정도 원 그리듯 눌러주세요. 그 다음엔 뒤꿈치에서 발가락 아래까지 전체를 쭉 문지르세요. 한쪽 발 일 분, 반대쪽 발 일 분. 만약 손이 불편하시면 테니스공이나 마사지볼을 바닥에 놓고 발로 살살 굴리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허리 통증이 줄어들고 무릎 고관절까지 편해집니다. 특히 오래 서서 일하시는 분들, 체중 부담이 있으신 분들께 정말 효과적입니다. 많은 분들이 걷는 모습 자체가 달라지는 걸 느끼십니다. 처음엔 발바닥이 시원해지는 느낌만 듭니다. 삼, 사일 지나면 아침에 첫 발 디딜 때 발바닥 통증이 줄어든 걸 느끼십니다. 일주일, 이주일 지나면 오래 서 있어도 허리가 덜 당기고 발이 덜 피곤한 걸 경험하십니다. 한 달쯤 지나면 걸을 때 자세 자체가 바뀌면서 무릎 부담까지 줄어드는 걸 느끼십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무릎 뒤 오금입니다.
대구에 사시는 육십 대 후반의 한 어르신은 평생 서서 일하셨는데요. 그러다 보니 무릎도 허리도 다 망가지셔서 나중엔 휠체어까지 타셨답니다. 일상생활이 정말 힘드셨어요. 그런데 한 재활치료사 선생님을 만나서 그분이 무릎 뒤쪽을 집중적으로 자극해 주셨는데 놀랍게도 허리 통증이 완화되기 시작했답니다. 한 달쯤 지나니까 휠체어에 의존하지 않고도 조금씩 걸으실 수 있게 되셨고 지금은 지팡이만 짚고 다니신답니다. 이 어르신이 그러셨어요. 오금을 눌렀는데 허리가 좋아지는 게 정말 신기하다고요. 지금은 집 안에서는 지팡이 없이도 다니시고 가까운 슈퍼는 혼자 가실 수 있게 되셨답니다. 이제 매일 아침 스스로 오금을 눌러주시는 게 일상 습관이 되셨대요. 무릎 뒤 오목하게 들어간 부분을 오금이라고 하는데요. 한의학에서는 이 부위를 위중혈이라고 합니다. 이곳은 허리에서 엉덩이를 거쳐 다리까지 이어지는 연결선의 핵심 자리입니다. 여기를 풀어주면 허리 주변 근육 긴장도가 확 떨어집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에서 오금 자극이 허리 통증 감소에 효과적이라는 게 확인됐습니다. 의자에 앉아서 무릎을 약간 구부리세요. 무릎 뒤쪽 주름이 보이시죠? 그 주름의 정가운데 양손으로 무릎을 감싸듯 잡으면 엄지손가락이 딱 닿는 곳 바로 여기입니다. 엄지손가락으로 그 부위를 이 초에서 삼 초 정도 지그시 누르세요. 그리고 천천히 떼세요. 이걸 오 회에서 칠 회 반복하시면 됩니다. 양쪽 다 똑같이 해주세요. 너무 세게 누르지 마시고 적당히 시원하다고 느껴질 정도로만 지압하세요. 이렇게 하시면 아침에 허리 펼 때 통증이 줄어들고 오래 서 있을 때 묵직함이 사라집니다. 다리 당김도 개선됩니다. 많은 분들이 며칠 만에 확실한 변화를 느끼십니다. 첫날 이틀은 무릎 뒤가 시원한 느낌만 듭니다. 사흘 나흘 지나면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날 때 허리 통증이 조금 줄어든 걸 느끼십니다. 일주일 지나면 오래 서 있어도 다리가 덜 무겁고 허리도 덜 뻐근합니다. 이 주일, 삼 주일 지나면 허리를 숙였다 펼 때 예전보다 훨씬 수월해진 걸 경험하십니다. 자, 지금까지 통증 완화에 효과적인 신체 부위 세 곳의 마사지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사실 이 방법은 모든 분들께 도움이 되지만 특히 이런 분들께 더 효과적입니다. 첫 번째, 오래 서서 일하시는 분들입니다. 요식업에서 일하시거나 판매 업무를 하시거나 강의를 하시는 분들처럼 하루 종일 서 계셔야 하는 분들은 발바닥과 종아리에 피로가 쌓이고 그게 무릎과 허리까지 올라옵니다. 이런 분들은 특히 퇴근 후 발바닥과 무릎 뒤 오금을 집중적으로 풀어주시면 다음날 아침 훨씬 가벼운 느낌으로 일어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오래 앉아 계시는 분들입니다.
사무직이시거나 운전을 오래 하시거나 티비 보는 시간이 긴 분들은 허벅지 앞쪽과 골반 주변 근육이 딱딱하게 굳습니다. 앉아있을 땐 괜찮은데 일어설 때 허리가 뻐근하시거나 걸을 때 무릎이 뻣뻣하신 분들, 바로 이 경우입니다. 이런 분들은 허벅지 앞쪽을 집중적으로 풀어주시고 중간중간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 손주를 돌보시는 분들입니다. 손주를 안아주고 업어주고 무릎에 앉히고 놀아주시다 보면 허리와 무릎에 엄청난 부담이 갑니다. 특히 아이가 무거워질수록 골반과 허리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하게 되죠. 이런 분들은 손주 재우신 후 오늘 알려드린 세 곳을 모두 풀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허벅지 앞쪽과 무릎 뒤를 집중하시면 다음 날 손주 안아주실 때 훨씬 수월합니다. 네 번째, 가벼운 농사일이나 텃밭 가꾸시는 분들입니다. 허리 숙이고 쪼그려 앉고 무릎 꿇고 이런 자세를 반복하시면 허리와 무릎에 무리가 갑니다. 특히 한 자세로 오래 계시다가 갑자기 일어서시면 더 위험하죠. 이런 분들은 일 끝나신 후 반드시 세 곳을 모두 풀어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다음 날도 텃밭에 나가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집안일 많이 하시는 분들입니다. 빨래하고 청소하고 설거지하고 요리하고 이불 개고 이 모든 동작이 허리와 무릎에 반복적인 부담을 줍니다. 특히 걸레질이나 청소기 돌리실 때 허리를 숙이는 분들 많으시죠. 이런 분들은 저녁에 집안일 다 끝내신 후 편하게 앉아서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하루 삼 분만 투자하시면 다음 날 훨씬 가볍게 움직이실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계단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입니다. 아파트 고층에 사시면서 운동 삼아 계단 오르시는 분들 또는 집 구조상 계단이 많으신 분들은 무릎 연골에 부담이 큽니다. 이런 분들은 특히 발바닥과 무릎 뒤를 매일 저녁 풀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계단은 올라갈 땐 괜찮은데 내려갈 때 무릎에 충격이 크거든요. 그래서 더 신경 쓰셔야 합니다. 이 여섯 가지 중에 여러분은 어디에 해당하시나요? 한 가지만 해당하시는 분도 계시고 두세 가지 해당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중요한 건 자신의 생활 패턴을 이해하고 그에 맞춰서 세 곳을 관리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꼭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십니다. 아픈 곳을 손으로 꾹꾹 세게 누르거나 주먹으로 두들기거나 뜨거운 찜질을 오래 하십니다. 하지만 이건 오히려 역효과입니다. 너무 세게 누르면 근육이 더 긴장하고 자칫하면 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 뜨거운 찜질을 오래 하면 붓기가 심해질 수 있고요. 특히 아픈 곳을 주먹으로 두들기는 건 근육을 손상시킬 수 있어서 절대 하시면 안 되는 행동 중 하나입니다.
아픈데도 계속 자극하면 낫는다는 생각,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통증이 느껴지면 그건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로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대로 시원한 압력으로 천천히 부드럽게 문지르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자, 지금까지 세 가지 신체 부위를 알려드렸는데요. 여기에도 반드시 지켜야 할 안전 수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 압력의 강도입니다. 아프지 않은 정도로만 하세요. 찌르는 통증이 느껴지면 바로 중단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자극 부위입니다. 뼈가 돌출되어 있는 부분은 절대 누르지 마세요. 근육이 있는 부분만 하세요. 세 번째, 몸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따뜻한 수건으로 찜질하거나 샤워 후에 하시면 훨씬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호흡입니다. 숨을 참지 마시고 내쉬는 숨과 함께 근육을 풀어주세요. 다섯 번째, 시간과 횟수입니다. 한 부위당 일 분에서 이 분이면 충분합니다. 하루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하시면 됩니다. 오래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규칙적으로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 건강 상태를 고려하세요. 정맥류가 있거나 다리가 심하게 붓거나 열이 나는 부위는 절대 하지 마세요. 그리고 수술 이력이 있거나 인공관절을 하셨거나 심한 골다공증이 있으시면 반드시 의사 선생님과 상담 후에 하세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오늘 다섯 가지만 명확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하루에 몇 번까지 해도 되나요? 기본적으로는 이 회에서 삼 회가 적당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한 번, 저녁에 자기 전에 한 번, 이렇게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중간에 특별히 뻐근하거나 불편한 느낌이 들 때 한 번 더 해주시는 건 괜찮습니다. 다만 같은 부위를 하루에 다섯 번, 여섯 번 이상 너무 자주 자극하시면 오히려 근육이 예민해질 수 있으니 하루 삼 회 정도로 제한하시는 게 좋습니다. 양쪽을 동시에 해도 되나요? 아니요, 한쪽씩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양손으로 양쪽을 동시에 누르시면 압력 조절이 어렵고 자세도 불안정해집니다. 편하게 앉아서 한쪽을 집중해서 일 분, 그 다음 반대쪽을 일 분, 이렇게 차례로 하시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그래야 정확한 위치를 찾으실 수 있고 적절한 압력으로 자극하실 수 있습니다. 식사 직후에 해도 되나요? 식사 직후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발바닥 마사지는 소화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타이밍은 아침에 일어나서 가볍게 움직이신 후 또는 저녁 식사 후 한 시간 지나서 샤워하시고 편하게 하시는 겁니다.
통증이 심한 쪽만 해도 되나요? 아니요. 반드시 양쪽 다 하셔야 합니다. 한쪽만 아프다고 한쪽만 하시면 몸의 균형이 깨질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한쪽이 아프면 반대쪽이 보상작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양쪽을 똑같이 관리해 주셔야 장기적으로 균형이 잡힙니다. 통증이 심한 쪽은 조금 더 부드럽게 천천히 시작하시고 양쪽 모두 똑같은 시간 동안 해주세요. 효과가 없으면 어떻게 하나요? 일주일 정도는 꾸준히 해보세요. 사람마다 체감하는 시기가 다릅니다. 어떤 분은 이틀 만에 느끼시지만 어떤 분은 일주일이 지나서 느끼십니다. 만약 이 주일 이상 꾸준히 하셨는데도 전혀 변화가 없으시다면 위치를 정확히 찾고 계신지 압력이 적절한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래도 효과가 없으시면 병원에 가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세요. 만성 통증의 원인이 단순 근육 긴장이 아니라 다른 문제일 수도 있거든요. 이 다섯 가지 질문 외에 다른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이제 효과를 더 높이는 생활 습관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침 습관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시면 침대에서 오 분 가볍게 스트레칭 하세요. 그리고 하루 십 분 걸으세요. 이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두 번째, 자기 전 습관입니다. 자기 전에 따뜻한 물로 샤워하시거나 족욕을 하세요. 근육이 풀리면서 훨씬 편하게 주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식사 습관입니다. 염증을 유발하는 음식, 짜고 기름진 것, 가공식품은 줄이시고 채소와 과일 비중을 늘리세요. 마사지와 생활 습관을 함께 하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자, 오늘 내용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허벅지 앞쪽. 두 번째, 발바닥 아치. 세 번째, 무릎 뒤 오금. 이 세 곳을 하루 삼 분씩 자극해 주시면 됩니다. 단 삼 일 만에 편해지는 분도 있지만 대부분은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꾸준히 하신 분들이 안정적인 효과를 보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꾸준히 해야 할까요? 우리 몸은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습니다. 십 년, 이십 년 쌓인 습관과 긴장이 며칠 만에 풀리긴 어렵습니다. 근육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랫동안 굳어있던 근육은 천천히 반복해서 풀어줘야 비로소 기억하고 변화합니다. 그래서 하루 삼 분이면 되지만 그 삼 분을 매일 해주셔야 합니다. 처음 이틀에서 사흘은 시원한 느낌만 들 수 있어요. 하지만 일주일, 이주일 지나면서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가 덜 뻐근하고 계단 오를 때 무릎이 덜 당기는 걸 확실히 느끼시게 됩니다. 한 달, 두 달 지나면 아예 통증 자체가 줄어들고 몸이 훨씬 가벼워지는 걸 경험하십니다.
변화는 갑자기 오지 않지만 작은 습관이 모이면 확실히 달라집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내일이 아니라 오늘입니다. 여러분, 댓글로 알려주세요. 세 곳 중 어떤 곳부터 해보고 싶으신지, 어디가 어떻게 불편하신지 댓글에 함께 나눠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